사백삼십구 번 볼게. 자, 곡선 이차함수가 있어요. 자, 얘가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고 한대. 여기서 A는 어, x좌표가 양수인 점이네요. 자, 그리고 곡선 위에 한 점 또 P를 잡아가지고 삼각형 에이비피 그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보라는 거네. 자, 선생님이 아래에 지금 이차함수 그래프 미리 그려놨거든요. 이 정도 여러분들 그릴 수 있고요. 자, A 여기 있고 B 여기 있는 거야. 자, 고정된 점이죠. 그 다음 P라는 점은 곡선 위에 어딘가 있는 건데, 어, 그 P는 일 사분면 위의 점이에요. 그러니까 뭐 여기 어딘가 이렇게 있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보래. 자, 일단은 밑변은 고정이에요. 얘는 안 변하잖아. 그러면 높이가 클수록 삼각형 넓이, 넓이가 커지는 거지. 그럼 높이를, 자, 키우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 이 밑변으로부터 가장 멀리 있어야 되는데, 자, 그러려면은, 자, 이 밑변을 가지는 요 직선 있죠? 요 직선 쭉 평행이동 했을 때 이차 함수가 이 접한 지점 있죠? 이 접한 지점, 여기에 뭐 누가 있을 때, P가 있을 때, 자, 가장 멀리 있는 거잖아. 그 높이가 가장 큰 거지, 이때. 맞아요? 그래서 이런 P를 좀 우리가 찾아봐야 되는 거네. 그럼 이런 P를 어떻게 찾냐면은, 자, 이 밑변을 포함한 이 직선과 이 접선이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얘 기울기 먼저 구해. 자, 이거 기울기 구하면 어떻게 되지? 자, 기울기는 여기 이, 영이고 여기 영, 이기 때문에, 자, 기울기가 구해주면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맞죠? 그럼 얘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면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게 하는 그런 점을 찾아줘야겠네. 자, 이거 미분해요. 자, y'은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이지? 그 접선의 기울기가 몇인? 마이너스 일인. 맞죠? 여기 마이너스 일인 그러한 x를 보시면 x는 어, 그냥 일이네, 일. 맞죠? 따라서 이 좌표 일이었다는 거야, x좌표가. 그럼 일, 몇이죠? 여기 일 넣어주면은 이네, 일, 이. 아, 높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그 p는 일, 이였던 거야. 자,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단순히 이제 삼각형 넓이 구하는 문제가 되는 거지. 자, 그럼 밑변의 길이 먼저 구해볼까? 자, 밑변의 이제 길이는 얘와 얘와의 거리니까, 자, 이 루트 이가 되고 피타고라 정리 써서, 자, 그런 다음에 어, 이 점과 또 이 직선과의 거리가 높이가 되죠. 그래서 먼저 이 직선을 구해주겠네. 이 직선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이가 돼요. 자, 일반형으로 고치면 y, 아, x 더하기 y 빼기 이는 영. 그래서 얘와 누구? 저 일, 이. 자, 이거의 거리 d를 구해볼까? 그러면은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이분의 루트 이네 이분의 루트 이. 이 높이가 이분의 루트 이였다. 자, 그러면은 곱해주면은 뭐가 돼요? 곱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해주면은 음, 답은 일이 되겠네.